나 새 집을 사서 교환하려고 해요. 지금까지는 카시트 대신 캐리어를 사용했는데 이제 곧 장거리 어디 여행 갈 일도 있고 해서 편한 카시트를 준비해봤습니다. 라야, 라야, 나 신나지? 이게 요번에 구입한 바비숑 카시트예요. 방수되는 제품도 있었는데 이 색이 제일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로 샀습니다. 설치해볼게요. 뒷좌석에 설치할 때는 저렇게 헤드 부분에 끈을 고정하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안전벨트를 저렇게 껴서 더 카시트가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줍니다. 안에 끈이 있어서 강아지 안전줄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설치가 딱 됐어요. 저 앞에 쿠션은 빼도 되고 뭐 넣어도 되고 뒤쪽으로 접어도 되고. 탈취제인데 저거를 좀 뿌려주고. 아, 예쁘다. 마음에 들어. 라 이제 앉혀보자. 라하 첫 시승. 고리 채워주고 좋아하는 뼈다귀 인형 넣어주고. 라야, 이게 뭐야? 어리둥절해. <laughs> 귀여워. 호감을 좀 줘야 되니까 맛있는 간식을 줘볼게요. 엄청 기다린다. 이거 명태 말린 건데 되게 오랫동안 고민하다가 산 제품이라서 흡족스러워요. 라도 잘 있을 것 같고요. 이따가 주행 중에 한 번 더 찍어볼게요. 라 엄청 잘 있네. 편하니? <laughs> 귀여워. 편해 보여. 우리 차의 사이즈도 딱 잘 맞아. 라가 나갔어요. 사료로 좀 유혹을 해보기로 합니다. 라가 좀 덜 어색할 때까지 제가 옆에서 같이 가려고 합니다. 가자.